좋아요. 구독. 우와, 소풍 나오니까 너무 신난다. 냠냠, 냠냠.
편지 왔습니다.
어? 이게 뭐지?
이 책 정말 재밌다. 편지 왔습니다.
오? 이게 뭐지?
지니 호텔이 문을 열었어요. 즐겁고 편안한 지니 호텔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지니 호텔?
지니 호텔?
우와, 여기가 지니 호텔이구나.
우와, 호텔 엄청 크다.
어서 오세요. 지니 호텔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응? 지니, 지니가 왜 여기 있어? 꼬야, 삐야, 빵야. 오늘은 지니 호텔에서 일하는 호텔리어거든. 오늘은 지니만 믿고 호텔에서 푹 쉬라고. 다들 초대장 가지고 왔지? 응. 여기. 먼저 꼬야 손님은 어떤 방에서 묵고 싶으세요? 저는 창밖 풍경이 예쁜 곳이요. 아, 그러면 꼬야 손님은 높은 층에 있는 방으로 안내해드릴게요. 높은 곳에서 아래를 내려다보면 경치가 정말 예쁘거든요. 자, 여기 있습니다. 우와, 지니 고마워요. 삐아랑 빵야는 어떤 방에서 묵고 싶으세요? 아,
저희는 둘이 같은 방을 쓰고 싶어요.
그렇다면 삐아랑 빵야는 침대가 2개 있는 곳으로 안내해드릴게요. 자, 여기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지니 호텔입니다.
이불에 포도주스를 쏟아서 이불이 더러워졌어요. 어떡하죠?
네, 포도주스요? 아이, 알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리세요.
네, 알겠습니다.
아이, 손님이 이불에다가 포도주스를 흘렸다는데 도대체 어떡하지? 아이, 큰일이네. 누구한테 연락하지?
지니, 저희가 가서 이불을 직접 갈아주면 돼요.
네? 저희가요? 이상하다. 저희는 호텔리어인데요. 호텔리어는 여기에서 방 열쇠를 나눠주는 사람 아닌가요?
아니요, 지니. 방키를 주는 것 외에도 호텔리어는 얼마나 다양한 일을 하는데요.
응? 정말요?
멀리 떨어진 곳에 놀러가 집에서 잠을 잘 수 없을 땐 돈을 내고 호텔에 묵어요. 호텔리어는 방 열쇠를 나눠주는 것부터 객실 청소, 룸서비스까지 호텔에 필요한 다양한 일들을 해낸답니다.
프런트입니다. 오, 세상에나 이불에 포도주스가 엄청 많이 젖었잖아. 오, 어떡하지?
고객님 놀라지 마세요. 저희가 치워드릴게요. 지니 우리 같이 치워요, 어서.
네, 알겠습니다. 오, 엄청 많이 흘렸네. 휴지로 먼저 포도주스를 닦아주고. 네, 그 다음에는요?
저희가 이불을 치워드리면 됩니다.
네. 우와, 이불이 엄청 깨끗해졌네. 우와, 침대가 깨끗해졌네. 고마워요, 지니. 손님들이 기뻐하는 거 보니까 마음이 정말 뿌듯해요.
역시 지니는 멋진 호텔리어예요.
네? 정말요? 지니가 멋지다고요?
그럼요. 삐아 손님과 빵야 손님을 도와준 지니야말로 멋진 호텔리어예요.
맞아요. 지니는 위대하고 아주 멋있는 호텔리어예요. 여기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손님 어떤 방을 드릴까요? 오? 아, 잠시만 기다리세요. 여기 있습니다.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빨리 해드릴게요. 휴, 바쁘다 바빠. 지니 나왔어. 꼬야 왔어. 지니, 손님이 왜 이렇게 없어? 몰라. 어제부터 사람들이 하나도 없지 뭐야. 응? 파리만 날리네. 갑자기? 이상하다. 그 많던 손님들이 다 어디로 갔지? 그러니까 지니 호텔을 두고 도대체 사람들이 어디 갔냐 말이야. 응? 안 되겠다. 지니가 찾아봐야겠어. 손님이 도대체 어딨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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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상하네.
세상에는 많은 사람들이 살고 있지.
바쁘다 바빠 직업탐험 다음 주 예고! 호텔리어가 된 지니. 그런데 상어맨이 지니 호텔 맞은편에 상어맨 호텔을 차렸어요. 새로 생긴 호텔에 동물 손님들이 우르르. 과연 지니는 손님들을 지니 호텔로 다시 불러 모을 수 있을까요? 오늘도 바쁘다 바빠. 다음 주도 기대해주세요. 오늘 신나게 일했네.
삐약삐약 빵야 빵야 우리들의 신나는 유치원. 삐약삐약 빵야 빵야 신난다 TV 유치원. 신난다 TV 유치원.